하찮아.
머리 자르고 가장 나보고 바보 같다고 한 사람이 형이었어.
아니 무대에서 너무 멋있지.
막 나 이러고 막, 막 이렇게 입꼬리 막.
어. 아니 현진이가 좀 많이 그 인상이 많이 달라졌죠.
이렇게 순해졌다.
아, 눈빛이. 근데 다음 컴백 때도 센 표정 지을 수 있겠냐?
동물이라고?
나서 빠진 것처럼 미쳐 매니악.
Got secrets I can't 헤어날 수 없어.
지금 너무 좋아요. 헤헤실실한 현진이.